안녕하세요. 오늘은 소형주택을 찾으신 분에게는 희소식인 좋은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새말 IC에서 가깝고 저수지가 옆에 있는 스머프형 향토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천 오원저수지 부근에 산으로 둘러싸인 공기 좋은 곳입니다. 건물 면적은 65제곱미터이며 토지는 258제곱미터입니다. 아주 작습니다. 하지만 있을 것은 다 있는 주택입니다. 가격은 아주 저렴한 9,500만 원입니다. 마을로 들어가는 도로에서 바로 올라오면은 본주택이 있겠습니다. 안타깝게도 본인 소유의 주차장은 없습니다만은 부근에 차 세울 곳이 많아 아무데나 차를 세우셔도 됩니다. 본주택을 포함하여 세 채가 나란히 있는 곳입니다. 현재 이 길이 통로입니다. 조금 협소하지만은 그런대로 사용할 만합니다. 본 여기에서 약 15m 정도 들어가면 본주택입니다. 세 채를 나란히 시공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가운데 있는 주택입니다. 여기서부터 본주택의 소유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조그마한 텃밭도 마련되어 있는 곳입니다. 만화 영화의 스머프가 살 것 같은 둥근 지붕의 항토방 집입니다. 항토 모양 집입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옆집과의 경계 사이에 보도블록으로 마련한 길입니다. 다니기에 원만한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문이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안 열리는군요. 뒤편은 그런대로 깔끔합니다. 비가 새서 흙이 흘러내려온 곳이 없는 그런대로 완만한 곳입니다. 뒷부분과 옆부분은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주택 앞에 전망 그런대로 훌륭합니다. 꽃이 피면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 앞은 데크와 긴 야외 탁자도 구비하여 놓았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옆집과의 경계도 완만하며 통로는 자갈로 마감하였습니다. 저쪽에도 똑같은 형태의 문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시건 장치를 해놓지 않아 그런대로 잘 열립니다. 앞에는 바로 컨테이너형 냉장고 같은 것이 있네요. 왼쪽에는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공구 같은 걸 넣어두는 박스형입니다. 뒤쪽은 전면을 완전히 마감하여 창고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공이 잘 돼서 누수되는 곳은 없는 거 보입니다. 사용하기에 그런대로 원만한 것 같습니다. 판넬로 마감하였군요. 워낙 주택이 작은 관계로 여기저기 많은 부분을 확장하였습니다. 여기도 조금 늘려본 것 같은데요. 보기에도 큰 연통이 보입니다. 앞에는 소각통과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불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인 이야기에는 있는 것은 거의 두고 간다고 합니다. 본데크는 위에 비가림이 되어 있는데 그런대로 쓸 만큼 넓은 데크입니다. 현관은 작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키가 작습니다. 그래도 사용에는 불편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건물로 이어지고요. 왼편 쪽에는 안방 같이 보입니다. 창은 서양창입니다. 세월이 지난 집입니다. 비교하여 지붕, 천장과 벽면에 누수 같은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한 편입니다. 구조상 주방은 완전히 독립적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주방 활용도에 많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싱크대도 그런대로 깨끗한 편입니다. 식탁을 놓으면 되는 자리 같습니다. 그 왼편에는 화장실입니다. 세탁실을 따로 마련하였습니다.
겨울철 샤워를 위하여 열선도 대비해 놓았습니다. 생활의 중심을 이루고 있는 거실입니다. 적은 평수임에도 꽤 넓어 보입니다. 창은 서양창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조망도 매우 좋습니다. 작은 거실에 맞지 않게 어마무시한 화목난로가 보입니다. 본 화목난로를 위하여 큰 연통이 시설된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면은 굉장히 따뜻하겠습니다. 옆에는 또 작은 방이 있습니다. 매우 아늑해 보이는 주택입니다. 가성비가 매우 좋은 주택입니다. 한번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 고맙습니다. 구독도 부탁드립니다.